어, 우천이랑 적설 대비할 때 유의해야 될 것들 하나씩만 얘기해 볼게요.
기상에 노출된 위치의 공연 장비는 전원을 잘 차단하며 눈, 비에 젖지 않도록 잘 정리해야 합니다.
음. 자, 오늘의 TBM 시작하겠습니다. 인사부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TBM 찍기 전에 간단하게 스트레칭부터 시작할게요. 스트레칭은 자기 옆 좀 찌뿌둥하는데 두 번 정도 실시할 겁니다. 두 번 나눠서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각자 보호구 및 안전용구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제설 작업 할 거라서 날이 추우니까 보온용구 착용했나요? 네,
네.
네.
귀걸이 다 착용했고, 그 다음에 장갑들 챙겨왔나요?
네.
네.
네. 자, 오늘 건강 상태 이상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우리 어제 작업 내용부터 살펴볼게요. 우리 어제 밤에 눈 예보가 있어가지고 우리 지구별 우천 마감 진행했었죠. 어, 우천이랑 적설 대비할 때 유의해야 될 것들 하나씩만 얘기해 볼게요.
기상에 노출된 위치의 공연 장비는 전원을 잘 차단하며 눈, 비에 젖지 않도록 잘 정리해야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기상에 노출된 장비들 눈이나 비에 맞게 되면 뭐 합, 합선이나 전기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장비 수명에도 좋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눈과 비에 노출되지 않도록 커버를 씌운다거나 아니면 안쪽에 들여놓는다거나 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다음요.
장비 철수 시 보안 장비는 이의리도 같이 들어서 옮겨야 합니다.
어, 네, 맞습니다. 뭐 항상 뭐 우천 대비나 이런 거 할 때뿐만이 아니고 장비를 세팅하고 철수할 때도 똑같죠. 무거운 장비는 두 명이서 같이, 특히나 어제같이 또 추웠던 날에는 더 부상이 잦기 때문에 신경 써서 무거운 거는 서로 협조해서 같이 들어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오늘 아침에 눈이 좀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제설 작업 진행을 할 건데, 제설 작업을 하면서 우리 배수로 체크도 같이 할 거예요. 제설 작업하고 배수로 점검을 할 때 어, 어떤 부분을 우리가 유의해야 될지 한 분씩 얘기해 볼게요.
빙결의 정도나 노면의 상태를 확인하여 알맞은 안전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어, 안전도구라기보다는 우리는 작업도구라고 불러야 되겠죠. 제설 작업을 할 때 쓰이는 작업도구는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 옆에 있는 눈삽이나 뭐 넉가래 같은 것도 그렇고, 뭐 눈이 많이 쌓여 있고 그 눈을 치워야 될 때는 뭐 넉가래보다는 눈삽이 훨씬 더 편할 거고 몸에 부담도 덜 할 겁니다. 뭐 이렇게 지금 여기처럼 바닥에 얼음이 많고 한 경우에는 이런 플라스틱 도구로는 해결이 안 되겠죠. 뭐 철제 삽이나 아니면 뭐 필요하다면 곡괭이 같은 것도 사용을 해서 작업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만큼 작업에 따라서 자, 뭐 노면의 상태와 눈, 얼음 등의 강도에 따라서도 어, 알맞은 작업 도구의 선택은 중요합니다. 네, 다음이요.
작업으로 땀을 흘린 뒤에도 보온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네, 날이 춥잖아요. 특히 지금 겨울이고 눈이 많이 왔을 정도면 날이 굉장히 추워요.
근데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땀이 난다고 아니면 뭐 열이 난다고 뭐 하나씩 벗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몸이 많이 추워지면 부상에도 취약해지고 특히나 그 뭐 감기라든지 몸살 등의 그런 질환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덥다고 뭐 다 벗어제끼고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보온 대책을 계속 유지하면서 몸의 온도를 쭉 유지해 줘야 됩니다. 자, 우리 오늘 작업을 할 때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노면의 상태를 항상 확인을 하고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미끄러질 수도 있고 노면의 상태에 따라서 작업 도구를 달리 써야 될 수도 있고 작업 방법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작업반 행동 목표는 노면 상태 확인으로 정해보고자 하는데 괜찮죠?
네.
고 준비! 고 시작! 노면 상태 확인 좋아! 노면 상태 확인 좋아! 노면 상태 확인 좋아! 자, 마지막으로 서울랜드 안전구호 외치고 TBM 마무리하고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서울랜드 안전을 선창하면 우리가 책임진다. 호창해주시고 파이팅 같이 합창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고 시작! 서울랜드 안전은 파이팅!
우리가 책임진다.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